이 시간에 같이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창세기 30장 말씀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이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에 이 말씀이 나의 기준이 되게 하시며, 이 말씀이 나를 인도하여 주옵시며, 이 말씀이 나의 힘이 되게 하시며, 이 말씀이 나의 귀한 치료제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 시간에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말씀하옵소서. 내가 듣겠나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0장 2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야곱이 라헬에게 성을 내어 이르되 그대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아멘. 네, 아무도 하나님을 대신할 수 있는 인간은 당연히 없죠. 오늘 말씀의 내용은 야곱이 14년간 일해서 드디어 이제 레아와 라헬을 부인으로 얻었습니다. 그리고 레아와 라헬의 그 시종들 빌하와 실바도 같이 그 식구로 이제 들어가게 된 것이죠. 그런데 레아는 사랑을 받지 못했지만 그의 태를 여셔가지고 계속 자녀를 낳게 된 거예요. 그래서 레아는 루벤, 시므온, 레위, 유다, 잇사갈, 스불론, 그리고 딸 디나까지 7명의 자녀를 낳고, 라헬은 요셉과 베냐민 이 두 사람만 자녀를 낳게 되고, 빌하는 이제 레아의 시종인데 아내가 됐죠. 그래서 단 지파와 납달리 지파, 그리고 실바는 갓 지파와 아셀 지파를 이제 낳게 됩니다. 그래서 이 딸을 제외한 12명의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이 지파의 뼈대를 완성하시게 된 것이죠. 근데 그 내용을 보면 레아와 라헬이 한 명의 남편을 두고 계속 시기와 질투 속에서 막 이 고통스러워하면서 자녀를 계속 낳아요. 그리고 이제 자기가 이제 아이를 낳을 수 없게 된 출산이 멈춘 것을 보니까 자기 시녀까지 이제 남편한테 아내로 주면서 자녀를 낳게 하면서 경쟁을 붙게 된 것이죠.
그 틈 바구니 속에서 야곱이 있었던 것이거든요. 야곱은 사실은 4명의 그 아내들 사이에서 굉장히 힘들고 어려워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30장의 내용에 또 어떤 것이 나오냐면 라헬이 요셉을 낳았을 때 야곱이 드디어 이제 라반과 품삯을 이제 정하기 시작한 거죠. 그럼 이제 나의 고향 땅으로 이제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합니까? 라반이 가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죠. 왜 가지 마라 그랬을까요? 그 이유는 야곱이 자기 밑에서 일한 순간부터 계속 이 라반의 재산이 불어나기 시작했거든요, 사실은. 그러니까 그걸 알고 야곱을 가지 못하게 그렇게 지금 여기고 있죠. 그런데 이것을 그냥 야곱은 내버려 두지 않고 중요한 이 응답을 또 받아가지고, 그러면 뭐라고 말하냐? 32절에 보니까 오늘 내가 외삼촌의 양떼에 두루 다니며 그 양 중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과 검은 것을 가려내며 또 염소 중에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을 가려내리니 이 같은 것이 내 품삯이 되리이다. 이렇게 말을 하죠. 그래서 드디어 이제 자신의 품삯을 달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외삼촌 라반이 그것을 허락해요. 근데 이것이 이제 실수죠. 그의 욕심이 있었지만 야곱은 오히려 그의 욕심을 이용해서 자신의 품삯을 더 풍성히 챙기는 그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중요한 버드나무와 37절에 보면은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의 푸른 가지를 가져다가 그것들의 껍질을 벗겨 흰 무늬를 내고 그 껍질 벗긴 가지를 양떼가 와서 먹는 개천의 물구에 세워가지고 양떼를 향하여 먹게 했거든요. 그래서 건강한 것들은 그것을 놔가지고 자기 것이 되게 하고, 그리고 약한 것들은 그걸 빼가지고 삼촌 라반의 것이 되게 하고, 이런 일들이 이제 벌어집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붙잡아야 될 말씀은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중요한 계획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사실 야곱이 4명의 아내를 얻고 돌아가는 그런 모든 과정들이 사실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창세기 12장 1절로 3절의 말씀이 성취되어지고 있는 과정인 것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성취하고 계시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문제와 사건 속에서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야곱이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하죠. 우리가 하나님을 대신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하신 말씀을 실행하시고 그 말씀을 반드시 성취하신다고 민수기 23장 19절 말씀에도 말씀하고 계시고, 성경 전체가 하나님의 말씀은 성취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뭘 붙잡아야 되냐? 반드시 나의 삶과 하나님의 말씀이 연결이 돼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과 삶이 연결이 안 되면요, 삶이 해석이 되지가 않습니다. 아니, 왜 이런 문제가 일어났지? 왜 이런 어려움이 일어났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연결되지 않으면 어디로 빠지게 되냐? 인본주의로 빠지게 되거든요. 어떤 사람은 이제 다른 것을 찾죠. 사람을 의지하고 방법을 의지하고 또는 불신자는요, 귀신을 의지하고 이러거든요. 그러면요, 더 어려움에 빠지게 됩니다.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늘 뭐예요? 고통스러워해야 돼요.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아둥바둥 거려야 돼요. 그게 인생 전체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 하나님의 자녀는요, 반드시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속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말씀하신 바를 반드시 실행하시고 성취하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문제 속에서 그래서 뭘 떠올려야 되냐? 하나님의 말씀을 떠올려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떠올리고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고 있고, 그러면 나는 안심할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면 인도받을 수 있구나. 이런 확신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 말씀을 믿는 믿음 속으로 들어가게 될 때 우리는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믿음은 언제 생깁니까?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된다는 걸 확인하는 순간 믿음이 생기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여러분의 삶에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주실 거예요. 그러면서 또 중요한 건 뭐냐? 여기서 야곱이 응답받은 것은요, 자녀에 대한 복을 이제 받게 됐고요. 그 다음에 뭡니까? 이 경제에 대한 응답을 받게 되었거든요. 경제에 대한 응답을 하나님께서 주시는데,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지혜를 주심으로 라반도 그 양을 치는 것에 대해서는 전혀 이 무식한 사람이 아니거든요. 아마추어가 아니거든요. 그런데 라반도 알지 못하는 것을 집사람 야곱이 깨닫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경험과 많은 이 일을 하면서 삼촌이 야곱을 많이 부려먹었겠죠. 많이 부려먹으면서 중요한 응답을 받게 된 거예요. 뭐냐? 아, 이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를 이용을 하면 이것을 먹는 물을 마시면 아롱진 것과 검은 것이 나오는구나. 이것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우리가 경제는요, 하나님의 지혜로부터 응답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럼 지혜가 어디서 옵니까? 하나님께 정말 기도하세요. 기도하시면서 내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 모든 경험 속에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고 기도하면서 지혜를 얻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나의 삶에 있는 것들의 중요한 응답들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은요, 이거를 발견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야곱은 이것을 발견하게 됐거든요. 하나님의 지혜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로 내가 나의 일과 나의 모든 이 직업과 나의 모든 이 삶의 이 생계를 하나님의 지혜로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에 보면은 사실은 요셉 지파는 출애굽기에 가서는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로 나눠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13지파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는 거의 한 지파처럼 움직이긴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13지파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땅을 분배할 때는 12지파에게만 줬거든요. 왜냐? 레위 지파는 땅을 받지를 않았어요. 땅을 받지 않고 이들이 내는 11조와 그리고 이들이 내는 그 11조의 땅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들이 하나님께 드린 도피성이 있거든요. 거기에서 레위인들이 살았어요. 그래서 이 12지파가 축복받는 것에 의해서 레위 지파가 그것으로 생계를 유지하고 경제 축복을 받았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종은 성도들의 경제의 축복을 통해서 하나님이 성도들을 먼저 축복하심으로 인해서 레위 지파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13지파가 아니라 레위 지파는 제외하게 되고 12지파가 되는 것이고, 사실상은 이제 실제로는 13지파가 되는 거죠. 근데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한 지파로 보기 때문에 12지파라고 우리가 말씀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이 뭘 붙잡아야 되냐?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대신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시는구나. 아무도 하나님을 대신할 사람이 없습니다. 창세기 3장에 선악과를 먹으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말씀하셨잖아요. 그거는 하나님을 대신하려고 하는 것이거든요. 선악의 기준은 하나님께 있어야 돼요. 근데 선악의 기준을 내가 가져오게 되면 그때부터 지옥이 시작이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을 대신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돌리시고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도록 맡기십시오. 내가 피조물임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창조주이심을 우리가 항상 인정하고 고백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하나님의 경제는 하나님의 지혜로부터 시작되는 것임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현장, 업의 현장에서, 경제의 현장에서 그것을 놓고 기도하면서 현장 속으로 들어가서 일을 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일하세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경제의 축복을 누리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가난하게 살기를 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믿음이 없는 자가 가난해지게 되는 것이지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믿는 자가 가난해지기를 절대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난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주시는 이 경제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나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왜? 성도들이 은혜를 받고 성도들이 축복을 받고 성도들이 경제의 응답을 받아야 레위인도 응답을 받고 교회도 응답을 받는 거예요. 그죠? 아무리 믿음이 있어도요. 맨날 먹을 게 없고 맨날 쪼들리고 이런데 교회에서 막 헌금해라, 하나님이 뭐 축복을 해주신다, 헌금하면 하나님이 뭐 시험하신 11조를 시험해보라 그랬다. 맞는 말씀이죠. 그러나 그런 말을 들으면요, 눌릴 수밖에 없어요, 사실은. 왜? 내가 경제의 응답을 못 받고 있는데 교회에서 막 헌금하자고 이러면요, 굉장히 부담스러워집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게 뭐냐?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헌금 드리는 것에 대해서는 내가 눌리지 않게 하시고 눌리지 않을 만큼 하나님께 응답을 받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셔야 돼요. 저도 정말 기도를 많이 했어요. 경제를 놓고. 전도하려고 그러는데 돈이 없는 거예요.
버스비도 없어요. 차를 운전해서 가야 되는데 기름값도 없어요. 그래가지고 하나님한테 기도한 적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심지어는 말씀 전하러 가는데 버스를 타는데 삐비빅 그러면서 잔액이 부족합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버스 기사한테 설마 한 번은 태워주겠지, 다음에 내라 그러겠지. 그래서 아유, 잔액이 부족하네요. 아유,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버스 기사가 뭐라 그러냐, 내리세요 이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내렸어요. 내리고 그 말씀 전하러 가는 그 성도한테는 죄송하지만 거짓말을 했어요. 차마 말을 못하겠어요. 돈이 없어서 못 가겠습니다. 이 말을 못하겠더라고요. 그러면 그쪽이 또 부담스러워 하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차를 타고 가다가 차가 고장이 나가지고 못 갈 것 같습니다. 이렇게 거짓말을 하고 터덜터덜 집으로 이렇게 걸어왔거든요. 그 길을. 참 기분이 안 좋았어요. 그러면서 하나님한테 진짜 기도했어요. 하나님, 먹을 게 없어도 괜찮습니다. 입을 게 없어도 괜찮습니다. 전도하러 갈 수 있는 돈만 저에게 주십시오. 경제 때문에 전도하지 못하는 일은 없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말 전도자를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도울 것이다 라는 이 은혜를 주시고 믿음을 생기니까 그것을 넘어서게 하시는 그런 응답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하나님의 지혜로 경제의 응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을 대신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인 되셔서 나를 이끌어 가시는 것을 내가 볼 수 있도록 주님이 인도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도 말씀을 따라 성령의 인도 받고 기도를 따라 현장에서, 생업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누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지혜가 드러나고 하나님의 지혜로 번뜩이는 하나님의 지혜로 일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